Cramped, 비좁은, 갑갑한. 자, cramped, 크 하고서 ramp에 ed는 뭐예요? 수동태형 어미잖아요. 그래서 뭐뭐 당했다. 그래서 크램프에 갇혔다 생각하자. Cramped, cramped, 크램프에 갇혔더니 비좁죠. 갑갑하겠죠. 그죠? 자, cramped, 비좁은, 갑갑한. Cramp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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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좁은, 갑갑한. 자, 뉴런. 자, 뉴런, 신경세포를 말하죠. 이건 과학 시간에 사실 배우는 건데 모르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New, 새롭게, learn, 배운 것을 신경세포를 거쳐서 뇌에 전달하죠. 그래서 새롭게 배운 것은 다 이 신경세포로 갑니다. 그래서 뉴런, 신경세포예요. 자, candid, can, 할 수 있다, 했다고, 솔직한인데요. 자, can, 할 수 있다, 내가 했다고, 내가 이거, 내가 did, I did, 내가 했다고 말할 수 있어요. 솔직한 거죠. Candid, 할 수 있다, 내가 했다고, 내가 저질렀다고, 솔직한 거예요. Candid, 솔직한. 자, forthwith, 당장, 곧. 아들이 얻어 맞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버스를 함께 타고 당장 곧 경찰서로 가자 하면서 당장 곧 출발하는 거예요. 버스 타고 함께 forthwith, forthwith, 당장 곧 경찰서로 가는 거야. 당장 곧, forthwith, 당장 곧. 자, flea, 벼룩입니다. 풀, 이, 풀 위에 있는 이 있죠? 기어다니는 이, 풀 위에 있는 이와 같은 이건 벼룩이에요. 풀 위에 이가 있다? 아, 이거 벼룩이야. Flea, 벼룩. 풀, 이, flea, 벼룩이에요. 자, haze, 연무, 안개. 자, 몇 년 동안 안개가 해를 가려가지고 해가 어떻게 생겼는지 잊었어요. Haze. 해가 잊을 정도로 뭐가 가리고 있어요? 해를? 연무, 안개가. Haze, 연무, 안개. Haze, 연무, 안개. 자, hijack, 비행기나 차량을 납치하다예요. High, 높은 곳에서 잭 하고 놀래서 깜짝 놀랐어요. 왜? 납치했으니까. 이 비행기가 이 비행기를. Hijack, 높은 곳에서 아, 깜짝 놀랐어요. 아, 날 납치하는구나. 납치, 비행기 등을 납치하다예요. Hijack, 이 그림을 생각하세요. Hijack, 납치하다. 비행기나 차량을 납치하다. 자, larvae, 애벌레들입니다. 자, 나비가 되기 위해서 애벌레를 거치잖아요. 그래서 나비가 되기 전 애벌레들입니다. Larvae, larvae. 자, 그리고 요것은 복수 형태고 사실 단수 형태는 larva입니다. Larva. 자, 만화 영화 라바 알죠? 어, 인터넷 한번 쳐보세요. 굉장히 재밌어요. 라바. 그 라바가 바로 그 애벌레를 다룬 만화잖아요. 그래서 larva가 애벌레고요. Larvae가 애벌레들이에요. 그래서 larvae, 나비가 되기 전에 애벌레들, 그리고 larva 하면은 요거의 단수형 애벌레구나.
자, rationale, 이유, 근거. 사장님이 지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내셔, 낼, 어? 뭘? 지각한 이유나 근거를 써서 내셔, 낼, 어? 사유서 내셔, 낼. 뭐를? 이유, 근거를 내란 얘기예요. Rationale, 이유, 근거. Rationale, 지각한 이유, 근거를 내셔, 낼. 자, 그리고 chunk, 덩어리입니다. Chunk, 천 마리의 물고기가 커다란 덩어리를 이루어서 다니죠. 그래서 chunk, 천 마리가 커다란 덩어리를 만들었어요. Chunk, 덩어리, chunk, 덩어리. 자, 복습이에요. Cramped, cramped, cramp에 ed, 갇혔다 생각하라 했죠. 당했다. 그래서 갑갑한, 비좁은 갑갑한이죠. 자, neuron, new, 새롭게 배워, learn, 배운 것은 어디로 간다고 그랬어요? 신경세포로 가서 뇌로 전달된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candid, 할 수 있다, 내가 했다고, did, 내가 그랬다고. 솔직한 거죠. 솔직한. Forthwith, forth 타고 함께 당장 가자, 경찰서로. 당장 곧. 자, flea, 풀 위에 있는 이는 벼룩이었죠. 벼룩. Haze, 해를 잊었어요. 왜? 안개가 몇 년 동안 해를 가져, 가리고 있어서. 그래서 안개, 연무, haze. 자, hijack, high, 높은 곳에서 잭 소리 깜짝 놀랐어요. 잭 하면서 왜? 비행기를 납치했으니까. 비행기를 납치하다. Larvae, 나비가 되기 전에 애벌레였죠. 자, 단수형은 larva였어요. Larva. 그래서 애벌레, 단수형. 자, rationale, 내셔, 낼, 뭘? 지각한 이유, 근거, 사유서를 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근거, 이유죠. 그 다음에 chunk, 천 마리의 크다란 덩어리죠. 덩어리. 자, 테스트. Cramped, 비좁은, 갑갑한, 뉴런, 신경세포, candid, 솔직한, forthwith, 당장 곧, flea, 벼룩. 자, haze, 연무, 안개, hijack, 비행기나 차량을 납치하다, larvae, 애벌레들, larva, 애벌레, rationale, 이유, 근거, chunk, 덩어리죠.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